우리 인생은 희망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희망이 무너지기도 합니다. 그러나 희망은 언제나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남성들에게는 차분한 내면 굳건함과 함께 무엇이든 시도해 볼 용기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그 과정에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준비, 계획 및 충실한 실행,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는 성공의 열쇠입니다. 희망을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 계속해서 노력하고 차분하고 굳건한 마음으로 그 과정을 이겨낸다면 성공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. 도전과 성장. 도전과 성장은 우리가 자라고 발전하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. 모든 것이 순조롭지 않을 때 우리는 나날이 성장하고 학습합니다. 각각의 도전은 우리의 능력과 가능성을 시험하는 것입니다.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실패는 학습의 기회이며 이제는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조정해야 할 것입니다. 성장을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실수에 대해 학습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대인관계의 중요성. 우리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. 가족, 친구, 동료, 이웃 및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등 상호작용하는 관계마다 필요한 것들이 다릅니다. 그러나 대인관계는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 중 하나입니다. 우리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영감을 받을 수 있고 아이디어와 경험을 공유하고 대화 및 협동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때때로 대인관계는 좌절감과 실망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생각, 언어 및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미칩니다. 그렇기에 서로에게 배려와 존중을 보여주어야 합니다.